보니까 삼형제 중에 지금 막내로 알고 있거든요. 그죠? 근데 또 여기서도 또 이군의 동생 역으로 나오신단 말이에요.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어, 동생이지만 오히려 형과 같은 마음으로 좀 이군을 생각하는 지점이 있는데 어떻게 또 연기를 하셨는지 궁금합니다.
어, 드라마에서 이 저는 형제 케미가 굉장히 재밌었어요. 촬영하면서도 너무 재밌었고 대본만 봐도 어떻게 하면 이신과 이군이 진짜 형제지만 서로의 어렸을 때 그 감정이 남아있고 나는 형을 바라보면서 형을 아직도 우상으로 생각하고 있는 그런 진심을 담아서 연기를 할까 생각을 처음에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정말 자연스럽게 먼저 많이 다가와 주셨어요. 그래서 진짜 형처럼 <laughs> 다가와 주셔서 편하게 말도 놔라 해줘가지고 사실 그때부터 저도 그 뭐 어떻게 해야 될까 저렇게 해야 될까 고민이 아니라 그냥 진짜 형처럼 대하게 되고 저를 동생으로 대해주니까 사실 그렇게 많은 고민이 필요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 드라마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도 진짜 형 동생처럼 현장에서도 계속 밥 같이 먹으러 가고 같이 쉬고 같이 이야기 나누고 그런 시간들을 많이 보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형제 케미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
오.
네.
되게 귀여운 동생 같았어요, 처음부터. <laughs> 네. 아, 너무 너무 재밌어요. 저는 그 종원 씨 얼굴 보면 재밌어요.
어. <laughs>
되게 <laughs> 지금 종원 씨 웃는 것도 되게 재밌고, 그 종원 씨가 되게 그 멋진 옷 입고 있는 것도 재밌고, 그 진지한 표정 짓고 있을 때도 재밌고, 머리에 지금 되게 멋지게 힘준 것도 너무 재밌고, 전 종원 씨가 좋아요, 되게.
뭐, 무슨 뜻이죠? 네. 그죠? 네. 애정 필터가 장난이 아닌데요.
저도 좋아요.
아. 근데 또 진세연 씨랑 양혜지 씨도
거의 막 술 취해서 막 여기 막 바닥에서 잠도 자고 했던 장면 진짜 재밌게 찍었었고요.
네. 어.
그러니까 뭔가 이랑 아이가 같이 있다는 게 뭔지 알겠는 게 이 같은 행동이 나올 때는 굉장히 사랑스럽고 너무 귀여운데 또 아이 같은 어떤 그 신중함과 정말 걱정도 많고 막 이런 뭔가 열정도 많고 항상 늘 너무 열심히 열심히 준비하는 동생이었다 보니까 진짜 많이 아끼면서 촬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
저희는 이제 이분들과 다르게 친 자매는 아니었지만 언니가 정말 저한테 먼저 다가와 주시고 편하게 해줘가지고 너무 급속도로 친해졌었어요.
네네네. 오.
그래서 언니가 방금 말했었던 씬도 정말 재밌게 찍었었던 씬이었었는데 나중에 방송 보시면 딱 아, 그 씬이구나 하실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해볼까? 우리 저렇게 해볼까? 막 이렇게 아이디어도 내면서 촬영할 수 있게 언니가 이렇게 분위기를 너무 잘 풀어줘서 너무 고마웠던 것 같습니다.
아, 좋습니다.